할렐루야. 오늘은 일월 이십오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거룩한 리듬으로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저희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네, 그 요한복음 십삼 장의 말씀을 잠깐 살펴보면 예수님이 이제 자신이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갈 것, 그리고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의 발도 씻겨주시고 제자 중에 한 명이 나를 팔 것과 그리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세, 이 상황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예수님께 인생을 걸고 예수님을 따라왔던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자신의 고향을 떠났고요. 자신의 직업을 내려놓고요. 정말 그 모든 것을 걸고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그들에게는요, 예수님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바로 정치적인 메시아로서의 기대감이었죠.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주시고 다시 한번 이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한번 일으켜 주실 그런 메시아를 바로 예수님을 보면서 제자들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이 말을 보면 누구는 왼편에, 누구는 오른편에 앉겠다 라고 하는 제자들, 제자들 간의 어떤 그런 실랑이 같은 것들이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은 예수님이 예수님께 바라는 여러 가지 기대감들, 또한 자신에게 돌아올 어떤 이익들, 그런 것들을 포함한 많은 기대감을 가지고 예수님을 계속해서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점점 생기게 되었죠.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이적과 놀라운 그런 일들을 보면서요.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이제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은 제자들에게 정말 엄청난 충격과 공포, 그리고 나아가 절망을 주었습니다. 바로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제자들 마음 가운데는 정말로 많은 혼란스러운 마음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한 상황 가운데 오늘 이 요한복음 십사 장이 시작되고요. 이 일 절을 먼저 살펴보고 싶습니다. 일 절은 예수님께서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앞으로 있을 제자들에게 닥칠 그런 많은 혼란스러운 상황들, 제자들이 감당하지도 못하는 어떤 현실적인 그러한 삶의 일들, 거-, 그런 상황 가운데 놓일 제자들에게 하신 주님의 말씀은요, 근심하지 말고 나를 믿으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 그것이 이 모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원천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제자들은 쉽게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도마는 어떻게 이야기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신다는 그 말씀을 듣고요, 굉장히 현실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또한 다른 제자인 빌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라고 이야기하죠. 제가 지금 굉장히 평이한 어조로 말을 했지만 사실 이 인생을 걸고 예수님을 따라왔던 이 도마와 빌립에게 있어서 이 대사는, 이 말은요, 굉장히 간절하면서도 또한 나아가 굉장히 처절하기까지 한 부르짖음과 울부짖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본문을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하시면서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너희가 그렇지 못하겠거든 자신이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불안해하는 제자들을 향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누구를 의지해야 할지 모르는 그러한 제자들을 향해 마치 타일러 주시듯 말씀하십니다. 이제 눈으로 너희가 나를 보지는 못하지만 내가 떠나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 안에서 아버지와 함께 너희와 할 것이고 너희의 기도를 중보하는 그러한 일들을 바로 하실 것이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신 것이죠. 정리하면 여전히 함께함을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그 사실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믿어라, 이 사실을 믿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동물을 보면 이 새끼를 낳고 홀로 서기를 준비시키는 많은 동물들이 있는데요. 예, 그 중에 이제 독수리는 많이 들었으니까 제가 오랑우탄을 조금 예, 예로 들어서 말씀을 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오랑우탄은 대부분 나무 위에서 이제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 새끼를 자신에게 이제 목마를 이렇게 태워가지고 어, 높은 곳에 있는 로프를 이렇게 잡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거리를 두고 어미는 이제 모른 척하면서 새끼를 세심하게 살펴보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새끼가 로프를 잡으면서 너무나 힘들어하면서 어미에게 눈짓을 보내고 고통스러워할 때 또 이 어미는 바로 가지 않고 정말로 간당간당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어미는 가서 다시 이 새끼를 내려준다 라고 합니다. 이렇게 새끼는 나무의 생활을 익히게 하는데요. 어, 우리의 삶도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우리들도 홀로 서기를 이제 시키실 때 많은 어려움 중에 하나가 내가 생각하는 어떤 방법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방법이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부딪히는 것이죠.
사실 이 새끼 오랑우탄의 입장에서 어쩌면 어미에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머니, 어머니란 단어가 좀 그럴 수 있겠지만 어머니 꼭 이렇게까지 하셔야 했습니까? 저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훈련시키셔야 했습니까? 조금 더 편한 방법은 없습니까? 라고 어쩌면 새끼는 물어보고 싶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의 입장에서는 바로 이렇게 훈련시키는 것이 최선이었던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했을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새끼가 계속해서 그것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고통스럽고 분명히 힘들고 정말 막 이렇게 매번 애쓰면서 이렇게 하지만 계속해서 그 행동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새끼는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무래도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자신이 위기라고 생각될 때, 도저히 못할 것 같다고 생각한 그때에 언제나 어미가 나타나 주었기 때문에 새끼는 이 어려운 훈련의 과정을 계속해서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어미가 나를 늘 지켜보고 있다라는 그 사실에서 비록 어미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새끼는 안정감을 얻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홀로서기, 이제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까 나는 이제 죽을 거니까 너희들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와 같은 이러한 홀로서기는요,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가르쳤고 훈련시켰으니까 이제는 너희들이 혼자 걸어가고 혼자 그 삶을 감당해야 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홀로서기는요, 여전히 예수님께서 아버지 안에서 지켜보고 계시고 보호해주고 계시며 그들의 기도를 언제든지 들어주시며 함께해 주시겠다라는 그런 홀로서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십팔 절부터 이십 절을 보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나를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그러면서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님을 말씀하십니다. 이 성령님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을 하시죠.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면, 믿음으로 고백하면 우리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십니다. 그럼 내 안에 성령님이 진짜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죠? 네, 가장 간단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내가 죄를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전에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이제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전에 아무렇지도 않았던 행동, 그러한 죄된 모습을 우리가 똑같이 반복한다면 우리 안에 불편한 마음이 생기고 우리 안에 그런 찝찝한 마음들이 계속해서 우리 안에 머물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성령님께서는 내 안에서 불편함을 말해주시고 우리에게 찔림을 주시면서 우리를 주님께로 계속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러한 성령님의 불편한 마음, 이러한 것들에 우리가 반응해서 우리가 설교를 듣고 어떠한 것을 접하면서 우리는 회개를 하고 주님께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회개를 한 이후에는 우리는 올바른 주님의 뜻과 그 말씀을 깨닫고 다시 한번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나의 삶의 방향과 생각을 다시 한번 재수정하면서 살아가게 되고 그렇게 주님과 함께 믿음의 삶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내일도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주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때론 욕심으로 인해 죄의 길로 빠지거나 우리 안에 연약한 모습이 있고 어쩌면 믿음 없는 모습처럼 우리가 살아간다 할지라도요, 성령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게 하시고 다시 한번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시면서 우리를 결국 하나님께로 끝까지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원합니다. 분명히 앞으로 제자들이 걸어가는 그러한 믿음의 삶 뿐만 아니라 우리가 걸어가는 이 믿음의 삶은 정말로 쉽지 않은 많은 리스크들이 존재합니다. 그렇지만 성도 여러분, 그 리스크보다 더 큰 은혜가 우리를 덮고 있음을 기억해 주십시오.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불꽃 같은 눈동자로 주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늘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음하는 소리를, 우리의 기도를 오늘도 듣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세워지고 주님 안에서 평안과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 아버지 안에서 여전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해주고 계시다는 그 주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만나, 만났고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정말 그 주님 안에서 안정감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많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오늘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고 우리를 그 은혜로 덮고 계시다는 그 사실 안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네, 오늘 함께 기도하실 제목은요. 네, 저 주일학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주일학교가 지금 이 일월 달을 맞이해서 어, 올 한 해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지 예, 계속해서 예, 말씀을 나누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과도 계속해서 이제 임원을 선출하고 어, 무엇을 할지에 대해서도 기획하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네, 이 과정 가운데 정말 교사 선생님도 함께 하시고 부모님도 함께 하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시면서 걸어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모든 과정이 정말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순적히 이루어지고 정말 올 한 해 우리 푸른나무교회 인세들을 통하여 어, 일하여 주실 그 하나님을 우리 모두가 기대하면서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 믿음을 놓고 다시 한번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를 생각나게 해달라고, 다시 한번 그 은혜를 경험시켜 달라고 그렇게 주님께 간구하며 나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